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무슨 일인가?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다음은 누구?
자세히 말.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레이너, 없애버려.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없군. 웃어버려. 무슨 일인가?
자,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다들 어디 있지? 나만
기다리고 있었어. 이번엔 확실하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작전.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어디 드러나 볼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무슨 일인가?
다음은 누구니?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제가 왔으니 안심입니다.
자세히 말해봐.
뭐?
어디 드러나 볼까?
뭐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세히 말해봐.
자, 다들
말해보라고. 작전은 무슨 일인가? 상황이 좋지 않군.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화면 잡혔습니다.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